안녕하세요, 서글입니다. 오늘은 듀블 룬 tier에 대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기초편으로 farming이 덜 됐을 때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현란함만 착용했을 때 기준으로 간단하게 계산해 볼 거예요. 우선 듀블은 퓨리 때문에 치명타, 추가타 개수를 개별적으로 계산해줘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치명타 옵션은 좋은 편이고 추가타 옵션 자체는 안 좋은 편입니다. 따라서 엠블렘도 치명타를 올려주는 현란함과 아득한 빛이 좋습니다. 이때 치명타는 최대한 땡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무자비한 포식자는 수치 자체는 좋지만 무방비 시 발동되기 때문에 실전에서 저 정도 수치는 나오지 않습니다. 부서진 하늘과 산맥군주도 좋은 옵션이지만 부서진 하늘은 치명 연타를 1대1로, 산맥군주는 치명 강타를 1대1로 맞춰줘야 됩니다. 따라서 8성 엠블렘은 아득한 빛, 부서진 하늘, 산맥군주를 목표로 하시고 각성 세트를 구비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기는 육성 천검을 기준으로, 방어구는 육성 깨달음을 기준으로 비교해봤습니다. 1티어 무기 룬입니다. 단일 성능이 뛰어나거나 차후에 사용할 룬들로 분류했습니다. 불길 룬은 치명타 확률을 잘 받는 듀블에게 좋은 룬입니다. 그러나 Liberate로 인해 치명타 확률이 올라간 상황이라 수치 자체는 높지 않습니다. 검무룬은 공격 시 공증과 치명 확률을 제공하는데요. 듀블은 순간적인 타수가 매우 높아 높은 stack을 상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표에서는 8stack을 기준으로 계산했으며 실전에서는 0stack에서 10stack까지 천침 하나로 발동 가능합니다. 영웅룬은 공증, 연타, 강타, 콤보 피해, 스킬 피해, 치명타 피해로 묶어서 곱연산으로 계산됩니다. 그러나 스킬 피해가 최종 데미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1티어 무난한 무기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기룬 2tier입니다. 꽤 좋거나 쓸만한 룬들이며 꽤 좋은 룬들은 배경색 처리를 해뒀습니다. 듀블은 자체적인 추가타 확률이 있기도 해서 추가타 효율이 안 좋은데요. 따라서 결정룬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뇌명룬은 강타가 1000일 때 기준, 독사룬은 연타가 4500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는데요. 두 룬 모두 일반적으로 102% 언저리의 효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은둔자는 공증 33%, 쿨타임 회복속도 페널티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천침을 쓰신다면 쿨타임 옵션의 효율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러나 열상을 쓰신다면 쿨타임 옵션의 효율이 높은 편이며 이건 세팅에 따라서 다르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은둔자와 천침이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반대로 망각은 쿨타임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열상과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 자비와 종언은 수치 자체는 굉장히 높지만 방어구에서 쉽게 챙길 수 있는 공증룬이라 2tier로 뒀습니다. 3티어 무기룬들은 천검보다 안 좋은 룬들인데요. 딱 봐도 수치가 너무 낮아 뻥투력 이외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신화 무기룬들입니다. 천검보다 확연하게 높은 수치들이 눈에 띕니다. 만갈래 물길은 심플하게 높은 공증 수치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 방어구에서 공증을 챙길 거라 실제 성능은 조금 낮습니다. 흰 까마귀는 공증, 피증, 모든 속도를 올려주는 룬입니다. 공속과 쿨타임 회복 속도 모두 있기 때문에 꽤 유의미한 딜 상승이 있습니다.
메아리치는 진노도 수치 자체는 높은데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퓨리를 쓰면 타겟 후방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추가 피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전 시즌에서 굶주린 칼날이 기피되었던 이유와 똑같으며 추가 피해를 주는 룬들 다수가 이런 문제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무한은 망각의 신화 버전인데 공속도 추가로 주기 때문에 쿨감의 효율이 더 높아집니다. 1티어 방어구 룬입니다. 최종까지 쓸만한 룬들을 넣어뒀습니다. 바위 감시자는 스킬 한 번에 발동도 되고 공증 수치 자체도 굉장히 높습니다. 들불은 치명타 효율 잘 받는 듀블에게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다만 화상패시나 불길무기 등 트리거가 여러 개 있어야 됩니다. 눈먼 예언자, 압도적인 힘, 섬세한 손놀림은 각성 세트입니다. 팔성 엠블렘을 쓰실 때 같이 쓴다면 높은 효율을 보실 수 있습니다. 푸른 거목은 5stack 기준으로 넣어두긴 했는데 지금 당장 전투시간이 그렇게까지 길지 않아 실제 성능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2티어 방어구 룬들입니다. 방어구도 마찬가지로 괜찮은 룬들은 배경 처리를 해뒀습니다. 황혼 룬은 누적 룬이지만 듀블은 공격 시 옵션을 굉장히 잘 터뜨리기 때문에 꽤 높은 가동률과 수치를 보여줍니다. 시즌1에 들어오며 궁극기가 대폭 상향을 받았기 때문에 궁을 빠르게 돌리는 무도가 룬도 나쁘지 않은 룬입니다. 천친 룬을 쓰는 경우 쿨감의 효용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근위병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집정관 룬은 열상에서의 조합이 꽤 괜찮습니다. 열상을 쓸 때는 쿨타임이 많이 비는 편이에요. 듀블은 돌진기가 많기 때문에 고대 수호자도 좋은 편입니다. 최종 세팅 전까지 평원 방랑자와 함께 쓴다면 쾌적합니다. 타수가 많다는 것 곧 판정이 많이 발생한다는 뜻이죠. 지휘관도 높은 가동률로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수정꽃잎, 나무사슴도 쉽게 터뜨릴 수 있는 좋은 룬입니다. 다만 실전에서는 추가 피해를 쿨마다 터뜨리는 거는 힘들더라고요. 불사도 좋은 룬입니다. 방어구에서 피증 옵션이 귀해지기도 했고 생존력이 부족한 듀블에게 도움이 됩니다. 3티어 방어구 룬입니다. 육성 방어구보다 안 좋은 룬들이며 뻥투력 이외에는 쓸 일이 없습니다. 신화 방어구 룬입니다. 여기서는 추가 피해 룬이 많아 주의하셔야 됩니다. 닫힌 운명은 높은 추가 피해와 방어구 파괴를 부여합니다. 그러나 퓨리를 쓸 때 발동된다면 타격이 되지 않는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검게 물든 후광은 높은 피증 수치를 제공하지만 듀블에게 페널티가 센 편이라 체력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림자로 엮은 회랑도 추가 피해를 주는 룬입니다. 전방의 적을 타격하기 때문에 퓨리 때 씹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스러지는 빛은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공증을 주는데요. 듀블은 스킬 회전이 빨라 높은 가동률을 보여줍니다. 듀블 자체는 원소 지속 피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세상을 삼키는 악기를 쓰려면 펫이나 파티원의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이름 없는 혼돈은 공증을 랜덤하게 주는 룬입니다. 평균 공증량은 25%로 높은 수치입니다. 영원은 결함 옵션을 없애는 룬입니다. 듀블 자체가 공증이 낮기 때문에 영원 세팅을 할 수도 있겠네요. 듀블은 딜러치고 궁극기 회전이 빠른 편입니다. 따라서 쏟아지는 별의 효율이 높습니다.
이렇게 듀블도 시즌1 신규 룬들의 성능을 알아보고 tier를 나눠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현란함, 아득한 빛, 부서진 하늘, 산맥군주 각각 엠블렘에서 어떤 룬들이 유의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추석 재밌게 보내시고 맛있는 음식, 맛있는 룬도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서글이었습니다.